부호이론 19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유클리드 알고리즘으로 GCD를 구하는 걸 했었죠. 그래서 814하고 187에 GCD가 그 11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last non-zero remainder가 바로 GCD가 된다라는 증명을 했었고요. 자, 지금부터 할 일은 뭐냐면 이 GCD가 어떻게 두 개의 그 처음 숫자들의 linear combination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11은 지금 그러니까 요 수식, 예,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 66 빼기 1 곱하기 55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또 66은 우리가 55는 지금 또 뭐가 되냐면 요 수식에서 보면은 지금 요거를 그대로 베꼈으면 187 빼기 2 곱하기 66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마이너스 1 곱하기 187 그 다음에 플러스 3 곱하기 66 뭐 이렇게 되죠. 근데 66은 또 여기서 뭐가 됩니까? 이렇게 814하고 187의 linear combination으로 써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1에 187 플러스 3에 66이 뭐냐면 지금 814 빼기 4 곱하기 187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3 곱하기 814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 곱하기 187 뭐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결국 뭐냐면은 우리가 두 숫자의 GCD 지금 814하고 187의 GCD가 결국은 814와 187의 linear combination으로 표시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때 계수를 이렇게 계수가 우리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 계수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유클리드 알고리즘을 쓰면은 계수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corollary 4.1.4에 그래서 어떤 GCD의 어떤 뭐 R이라는 숫자하고 S라는 숫자의 GCD는 A 곱하기 R 더하기 B 곱하기 S로 항상 쓸 수 있다는 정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뭐냐면 이 A하고 B가 이제 계수가 되는데 이거는 unique하지 않습니다. A, B are not unique. 그래서 하나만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4.2 섹션에 finite field based on integer ring. Integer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integer ring이라는 건 정수 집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definition 보면은 Q가 지금 positive integer고요. 자연수고 그 다음에 quotient ring을 정의를 하는데, 예, quotient ring은 notation은 뭐냐면 Z를 이렇게 Q로 이렇게 잘라주는데, 예. 사실은 이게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ZQ랑 사실 똑같은 겁니다. 이 ZQ가 뭔지는 아시죠? 요거는 이제 그 mod Q죠. 그렇죠? 예. 그래서 Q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 보겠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요거의 그 집합은 지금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 ZQ 안에 지금은 뭐가 들어갑니까? 이게 이 ZQ 안에 원소는 뭐 0, 1, 타타타 해서 Q-1까지죠. Q를 나눴을 때 나머지만 보는 집합인데 이 quotient ring은 지금 뭐냐면은 원소가 뭐가 되냐면 그러니까 원소가 그러니까 0 플러스 요 Q, 그다음에 1 플러스 여기 Q, 예, 이렇게 쭉 해서 쭉 해서 예, Q-1 더하기 Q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을 뭐라고 부르냐면 요 각각을 우리가 coset이라고 부르죠. 네, coset이라고 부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다면, 그러니까 Z3를 해볼까요? Z3. 예. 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Z3는 이제 0하고 1하고 2가 이제 속하죠. 그리고 연산은 mod 3로 하고요. 예. 그런데 사실은 이거랑 구조적으로 똑같은 게 사실은 뭐냐면 Z에 이걸 잘라주는데 이렇게 3으로 잘라주는 거죠. 근데 요거가 지금 뭐냐면은 예, 요게 지금 뭐냐면 바로 예, 3Z예요. 그러니까 3의 배수의 집합. 그래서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짜짜짜 해가지고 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0, 3, 6, 9, 뭐 12 이렇게 쭉 가는 거. 3의 배수들의 집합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학에서는 이걸 ideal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뭐 현대대수학이나 뭐 이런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Abstract Algebra, 그러니까 Modern Algebra 뭐 이런 책을 보면은 이제 ideal에 대해서 나오는데 ideal 특성은 뭐냐면 이제 다른 그 정수를 곱하면은 이 안에 쏙 들어가요. 그러니까 3의 배수에다가 다른 정수를 곱하면은 그게 바로 3의 배수가 되죠. 예, 그게 이제 이렇게 흡수하는, 예, 흡수 법칙을 항상 성립시키는 그러한 구조를 우리가 ideal이라고 하는데 어찌됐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집합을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속하는 거는 세 가지가 되겠죠. 0 플러스 요거를 뭐 3z라고 그냥 이렇게 나타내라 하면 3z, 그다음에 또 뭐가 있겠죠? 1 플러스 3z, 예, 그다음에 2 플러스 3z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떤 숫자냐면은 이건 3z랑 똑같은 거죠. 예, 그래서 3의 배수의 집합. 요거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집합. 요거는 3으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정수 중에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집합을 얘기를 합니다. 요 각각의 coset이라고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잘라준 거죠. 네, 그래서 뭐 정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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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를 여기다 이렇게 정수를 이렇게 적은다고 치면은, 예, 적당히 정수를 이렇게 적어주면, 그래서 이제 빛을 이렇게 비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비춰가지고 그럼 여기 0 1 2 0 1 2 0 1 2 이렇게 돌아가겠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숫자들, 여기에 걸렸던 요 숫자들, 예, 요게 이제 coset 0, 지금 요 coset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에 있는 여기 걸렸던 요 숫자들, 예, 여기에 걸렸던 숫자들은 지금 요 coset 안에 원소가 되겠고, 여기에 걸린 숫자들은 뭐 여기에 걸린 숫자들은 이제 여기 이 coset 안에 원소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는 게 요 quotient ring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나눠서 생기는 거니까요. 요거를 우리가 quotient ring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요 coset들끼리 연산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요 coset 두 개를 더하면은 사실은 뭐 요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뭐 0 더하기 1이 1이 되는 것처럼. 예. 그래서 theorem 4.2.3에 보면은 그러니까 quotient ring Q로 잘라줬을 때 이것이 field가 되려면은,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된다는 겁니까? 이게 지금 뭐였어요? 구조적으로 isomorphic 하기를 ZQ랑 똑같은데 이게 field가 되려면은 if and only if, if and only if Q가 반드시 prime이어야 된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ZQ, 네, 우리가 말하는 그 ZQ가 field가 되려면은 반드시 Q가 prime이 되어야만 한다 라는 증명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3 polynomial ring 보시면 polynomial 이제 다항식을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polynomial이라는 거는 뭐 이런 거죠. 예, f of x라고 쓰는 거고 fn-1의 x n-1승 쭉 해가지고 여기 1차 항, 그 다음에 상수항이 이렇게 있죠. 편의상 여기 지금 fi들 각각 계수들은 여기 다 어떤 필드의 원소라고 하고 그다음에 여기 지금 그 f of x라는 다항식의 degree는 최고차항의 그 뭐죠? 차수죠. 네, 그래서 m-1이 되겠죠. 물론 이제 최고차항 fn-1이 0이 아닐 때 그렇죠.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편의상 예, 이 상수 아니 그러니까 0, 예, 0이라는 polynomial도 있을 수 있죠. 예, 이것의 degree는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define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상수 polynomial degree 3 이건 얼마입니까? 예, 요게 지금 0이 되는 거죠. 이 0차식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nonzero여야 돼요. 그래서 그다음에 특히나 최고차항 fn-1 이게 1일 때 우리가 이때를 뭐라 그러냐면 monic polynomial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일 때, 뭐 1이 아닐 수도 있죠, 지금 필드의 원소니까. 그래서 그때 우리가 monic polynomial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계수들이 만약에 뭐 이 필드가 예를 들어서 그냥 필드 어떤 finite field다. 그래서 GF 뭐 Q다. 네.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요 f of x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 GF Q를 계수로 하는 그러한 어떠한 다항식의 집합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뭐 덧셈은 뭐 우리가 하던 대로 예, 정의를 하면 되겠고요. 예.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이 GFQ의 어떤 X 요것이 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연산은 뭐 덧셈, 뭐 곱셈 우리가 아는 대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덧셈 하고 나면은 뭐 abelian group이 되겠죠. 왜냐면 polynomial 더하기 그 다항식 두 개 더하면 다항식이 될 테니까. 뭐 그리고 뭐 덧셈에 대한 항등원은 0이고 뭐 곱셈에 이건 지금 곱셈에 대한 그 항등원도 있죠. 그래서 ring with unity가 되겠죠. 그리고 뭐 다항식 곱하기는 여러분들이 하시던 대로 하면 되죠. 곱하면 이제 차수가 올라가고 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GFQ라는 것이 GFQ의 X, 즉 X의 그 다항식의 집합 이것이 ring이라는 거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olynomial ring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컨셉이 irreducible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f of x가 또 f of x가 irreducible 하다.
Irreducible 하다라는 것은 네, f of x가 자기보다 낮은 차수로 쪼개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g of x나 뭐 h of x 이렇게 곱해서 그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은 degree of gx가 뭐 degree of fx보다 작고 degree of 뭐 h of x가 또 이제 degree of f of x가 작고, 예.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절대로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때 우리가 버리죠, B. 그 polynomial을 irreducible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낮은 차수로 쪼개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특히 어떠한 polynomial이 irreducible하고 monic일 때, 즉 최고차항이 1일 때 우리가 그러한 polynomial을 뭐라고 하냐면 prime polynomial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어떤 소수처럼 정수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polynomial에서도 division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division 알고리즘 이게 성립을 하는데 division 알고리즘. 그래서 그 어떠한 뭐 a of x라는 polynomial이 있을 때 이것을 어떤 divisor d of x라는 polynomial을 나눌 때 그럼 몫이 q of x가 나오고 나머지가 r of x가 나올 텐데 이 r of x는 항상 0이거나 또는 반드시 degree of rx가 이거는 뭐 작다 크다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예, degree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눠 떨어지든지 아니면 degree가 divisor보다는 반드시 작아야 한다라는 것이 division 알고리즘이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면은 그러니까 d of x로 지금 ax를 나눈 거죠. 그때의 몫하고 여기 quotient죠. 그다음에 이거 remainder죠. Remainder는 unique하게 나온다. 네, unique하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notation 상으로 비슷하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r of x는 뭐 r에 d of x로 나눴을 때, divisor로 나눴을 때, a of x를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뭐 이렇게 쓰겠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뭐 또 다르게 쓸 수 있는 거는 뭐 r of x나 a of x나 mod dx 세상에서는 똑같다라고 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그 식의 의미는 뭐냐면은 이거는 a of x 빼기 r of x를 이거를 지금 d of x가 나누어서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약간은 의미가 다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쓰면은 사실은 이것의 의미는 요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랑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알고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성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뭐 특별한 거는 theorem 4.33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d of x가 a of x 곱하기 g of x라면 좀 더 낮은 degree의 polynomial이죠. 그걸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먼저 좀 덩치 큰 녀석이죠. 덩치가 큰 d of x 가지고 ax를 나눴을 때의 나머지에다가 다시 이 덩치가 작은, 예, 요 덩치가 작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degree가 더 작죠. 예, g of x가 이제 degree가 더 작은데 이 작은 걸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일단 큰 걸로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다시 또 작은 걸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